나는 뭐 이거 없으면 이 몸으로 먹고 산다고.
아, 진짜요?
다 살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그 봉다리 한 20개씩만. 한 20개씩만. 너는 막 칼로 찢어줘. 찢어서.
와, 영불스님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오랜만이다.
<laughs>
우리 명희님이 우리 방 식구들한테.
와, 영불스님이 이렇게 또 양말을 주셨습니다.
이게 빼는 게 목표야. 아니야, 이걸 빼야 사람들이 이걸 빼줘. 요거 빼. 아예 빼서 드려야 돼. 그걸 안 드리면 몰라. 사람들이 몰라, 이게. 고등어.
영불스님들 그래요. 복나눔 하려고. 와, 이 추운 날 지금 복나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두부언니님 반갑습니다.
이건 어디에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동그란 거 너무 귀여워. 어머머, 어머머, 불 들어와요. 어머머머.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죠?
얘는 벌써 들어왔네. 한 20개 정도 해가지고 그냥 담아줘.
네. 와. 여기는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여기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laughs> 영부스님도 아르바이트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이거를 담아줘. 아니, 거기다 담으라는 게 아니라 작은 몽다리 있잖아. 아니, 여기다 담으면 안 되고. 여기 담는 거 아니래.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다 쓰레기 담아줘.
이거는
아, 여기다 넣어라.
얘는 여기다 담게.
이거 봉투가 없어. 안 빼잖아. 봉투 옆에 많아. 많아. 야, 봉투 좀 담아.
이 담아요.
아니, 여기 아니, 이거 빼면은 그래.
불이 터졌다.
그러니까 빼지 말아야 돼. 봉투 여기 있어요. 빼면 반짝된다니까.
괜찮아요?
아니, 반짝거려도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 지금은 반짝거려도 돼.
여기 반짝반짝.
괜찮아요?
아, 동그란 거 예쁘다.
안 뺐어요, 저는.
응원봉 예쁘다, 이거.
이따 여기 쓰레기만 잘 쳐줘.
이따가 5시에 나눔한대요. 이따가 저기 나눔 5시죠? 5시. 여러분 5시쯤 나눔한대. 에? 아, 날씨 관계상 땡겨질 수도 있습니다.
영불스는 안 돼요.
저기 웬만하면 영불스님들은 받지 마시고 일반 관객분들한테 나눔하신답니다.
여기다가 아니, 저거 이거 큰 거? 아, 이거요? 여기다 좀 줘요. 숫자 쉬어가지고 줄게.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저기 또 나오잖아. 언니! 근데 지혜기 지나들어갔다.
이쪽도 보여줘야 되겠다.
하트를 많이 갈라 그러면
오늘 5시쯤 나눔인데요. 날씨 관계상 좀 땡겨질 수도 있대요. 일반 관객분들한테 나눔한대요. 영불스님들 나눔하신대요. 에? 어우, 춥다.
내가 뜯어줄게. 언니 어디가? 언니! 어디 갔어? 나 여기서 작업하고 있어, 지금.
<laughs>
이게 났어요?
여기는 지금 영불스님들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돈 가져가, 돈 가져가. 영불스들은 안 주는 거야.
우리 이게 몇 개지나 쓰다가 잊어버렸네.
아니, 저거 이거 하나만 해. 어떻게 지나가면 지랄이야.
껍데기 여기다 넣어.
담아놓은 거.
이거 담아놓은 거예요? 어? 이거 담아놓은 거.
또 담아놓은 거. 20개.
우리 여기다
20개인지 뭔지는 몰라. 안 셨어요.
이거 갖고 다니면 얘가 줄 거야.
너무 많으면 안 된다니까?
맞아.
너무 많으면 안 돼.
우리 이만큼만 해.
언니 작은 게 여기 있어요. 아, 대충 저기잖아. 작년에 학교 인상 깊었던 거. 그 다음에 올해 하고 싶은 얘기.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드려요? 아니, 1억인데 싸게 드릴게요.
<laughs>
하나만 드릴게요.
싸게 드린대.
세 분? 네네.
<laughs>
여기 일반인들만 가져가세요.
일반 관객분들한테만 나눔하신대요. 영불스님들은 하우봉 가져오시래요, 하우봉. 아이고.
이거 담은 거.
잠시만요.
이거. 아, 네. 네.
여기는 지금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영불스님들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까대기, 아, 까대기. 까대기 얇아집니다, 지금.
대단하십니다.
이거 가져가도 돼요?
일반 관객분들.
예.
예.
아, 그래?
아, 이따가 5시에 나눔한대요.
이게 몇 개 가져가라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예. 예. 이게 날개 어디 있어, 날개? 여기 날개.
영탁 앵콜 콘서트에 오신 관객분들께 감사합니다. 영탁 앵콜 콘서트에 오신 관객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오후 7시 예정이며 입장 시간은 오후 5시 30분 예정입니다. 현재 피켓 부스와 MD 부스와 응원관 부스가 운영 중입니다. 티켓 수령이 필요하신
이쪽으로 지금 오고 있다니 이쪽으로 조금.